모레 치러지는 울산시 체육회장 선거를 위한 선거운동이 한창입니다. 이진용, 김석기, 임채일 후보의 삼 파전으로 치러지는데 울산은 내년 전국체전 개최지인 만큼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윤주웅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 유월 이십구일 특수법인으로 새롭게 출범한 울산시 체육회. 지난해 첫 민선 회장이 취임했지만 최종 학력 기재를 잘못해 대법원이 무효 판정을 내리면서 회장 선거를 다시 하게 됐습니다. 임기는 일 년 이 개월에 불과하지만 내년 전국체전을 치러야 하는 만큼 시체육회장의 역할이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. 기호 일 번 이진용 후보는 전국체전 성공 개최와 체육인의 숙원인 체육회관 완공, 체육회 수익사업과 국비 확보 등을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. 기호 이 번 김석기 후보는 체육회장이 되면 울산 체육 인프라 구축과 전국체전 성공 개최, 학교체육 활성화 등에 힘을 쏟겠다고 밝혔습니다. 기호 삼 번 임채일 후보는 전국체전 성공 개최와 시체육회 종목단체 활성화, 전문체육인 육성 활성화 등을 공약으로 마련했습니다. 이진용 후보와 김석기 후보는 이 년 전 초대 민선 울산시 체육회장 선거에 출마했었고, 임채일 후보는 이번에 처음 출마했습니다. 울산시 체육회장 선거는 시체육회 쉰네 개 정회원 단체와 다섯 개 구군 체육회에 배분된 사백이십오 명의 선거인단이 오는 십팔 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투표를 통해 결정합니다. 내년 전국체전과 특수법인 전환을 맞아 어느 때보다 역할이 많아진 울산시 체육회장에 누가 선출될지 주목됩니다. ubc 뉴스 윤주웅입니다.